이강인 선수가 보여준 이번 경기에서의 신기에 가까운 롱패스는 정말 그가 창의적인 미드필더임을 증명해버렸습니다. 최근 다양한 전술과 포메이션의 시도로 도르트문트와의 챔피언스 리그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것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엔리케 감독의 포메이션 변화 실패로 인해 최고의 공격 라인인 음바페와 이강인은 강하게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전술 변화에 대해서 프랑스 축구 매체들은 선수들이 아닌 엔리케 감독의 전술 변화를 비판하며 다음 경기인 리그 경기 릴과의 경기에서는 조건 없는 승리를 기록해야 한다고 분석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릴과의 경기는 더욱 중요했습니다. 최근 이 팀과의 경기들에서 대다수 다득점을 기록해왔고 이러한 다득점은 선수들과 구단의 분위기 상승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최근 챔피언스 리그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이 팀에게는 이번 경기에서의 승리가 더욱 간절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최근 이강인을 중심으로 전술적 변화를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양발잡이에 가까운 이강인을 왼쪽과 오른쪽 진영의 윙으로 기용하며 맥잘라 형식의 포메이션을 시도했습니다. 이강인의 공격성을 살리기 위해서 오른쪽 진영으로 배치하는 것이 기습적인 왼발 슈팅은 물론 음바페와의 호흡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도르트문트전에서 이강인을 왼쪽 선발로 출전시킨 엔리케 감독의 전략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리그 사 위인 릴과의 경기를 앞두고 이강인은 항상 나에게 포메이션 전략 변화를 시도하기 위한 중심 선수나 다름없다. 이강인은 교체로 출전해도 단 일 분 만에 경기를 뒤집을 수 있다. 그의 천재적인 패스는 현대시대에서 보기 드문 것이다. 오늘도 그는 중책을 맡을 것이지만 여러 각도의 전술 변화를 나 역시 시도할 것이고 그것은 우리 팀을 더 강하게 만들 것이다. 그는 어디에서나 뛸 수 있고 또 좋은 결과를 보이는 선수이다라고 이강인을 칭찬했습니다. 이강인은 릴과의 경기에서 창의적인 패스들을 선보이며 경기장 전체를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이강인은 왼쪽 진영에서 창의적인 패스로 라인 브레이킹을 시작하며 경기장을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패스는 마치 예술 작품과도 같았죠. 단 한순간에 상대 수비진을 무력화시키는 그의 패스는 음바페에게까지 연결되기는 했으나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전반 일 분 만에 보여준 그의 킬러 패스는 해설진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전반 이십 분경 이강인의 미라클은 다시 한번 터졌습니다. 그는 후방 진영 센터서클에서부터 역습의 기점을 살리며 무려 이십 미터가 넘는 드리블로 상대 수비 진영 끝까지 도달했고 그것을 뎀벨레에게 기습적으로 연결해줬습니다.
뎀벨레의 슈팅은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지만 이강인의 드리블과 창의적인 패스는 릴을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반 이십칠 분 오른쪽과 왼쪽을 오가며 활동 반경을 넓게 가져가던 이강인은 왼쪽 진영에서 다시 한번 맥잘라 형식의 기습 패스를 선보였고 이 팀의 공격 전개는 사실상 이강인을 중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전반전의 득점 직전 중요한 장면과 유효 슈팅 기회 모두 이강인의 발끝에서 시작된 경우였죠. 해설진은 이강인의 왼쪽 적응 능력과 그의 패스가 살아나고 있다며 그의 플레이를 극찬했습니다. 그의 사이드 브레이킹 패스와 중앙 지역에서의 창의적인 패스는 이번 경기에서도 눈에 띄었고 전반 이십 분 굉장히 긴 거리의 드리블로 중요한 패스를 만들어낸 것은 뎀벨레의 임팩트만 좋았다면 골이었을 것입니다. 이강인은 항상 자신만이 할 수 있는 특유의 패스로 경기장을 뒤흔드는 선수입니다. 현대 축구에서 찾아보기 힘든 창의성을 가지고 있고 그가 가장 선호하는 위치는 오른쪽 진영에서의 전술 시작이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왼쪽과 오른쪽을 자유롭게 오가며 팀의 공격 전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강인의 뛰어난 플레이와 창의성은 경기의 승패를 떠나 중요하며 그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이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롱패스는 신기에 가까웠고 이강인의 창의적인 패스는 그만의 템포를 만들어내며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릴전의 경기를 자세히 볼까요? 도르트문트전에서 이강인 선수는 칠십 분간 그라운드를 지배했지만 마누엘 우가르테와 교체되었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글로벌 축구 매체 골닷컴은 이강인에게 오 점을 부여하며 전반전에 단순했던 기회를 놓쳤고 이후 상당히 조용했다. 최고의 모습은 아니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주목받은 장면은 전반 십육 분 랑달 콜로 무아니의 cutback에 이은 슈팅이었는데 이강인은 수비의 빈 공간을 파고들어 슈팅했지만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기대 득점 엑스지 값은 영 점 오칠로 매우 결정적인 찬스였으나 놓친 것이 평가에 반영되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는 이강인에게 육 점 사 점을 부여했습니다. 피에스지 선수들 중 최하점이었습니다. 이날 이강인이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기록한 스탯은 다음과 같습니다. 볼터치 오십삼 회, 패스 성공률 칠십구 퍼센트 성공, 슈팅 이 회, 유효 슈팅 이 회, 빅찬스 미스 일 회, 드리블 성공률 이십 퍼센트 성공, 롱볼 성공률 육십육 퍼센트 성공, 크로스 성공률 이십오 퍼센트 성공, 기대 득점 엑스지 영 점 육사, 기대 어시스트 엑스에이 영 점 일삼 등입니다. 지난 시즌 마요르카에서 이강인은 활약했습니다. 탈압박, 드리블, 연계 플레이로 라리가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스트라이커 베다트 무리키와의 호흡도 좋았고 직접 마무리하는 능력도 성장했습니다.
드리블 능력은 유럽 전체에서도 탑급이었습니다. 후스코어드닷컴에 따르면 이강인은 지난 시즌 드리블 구십 회 성공을 기록했으며 이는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메시, 제레미 도쿠에 이어 유럽 오 대 리그 전체 사 위에 해당합니다. 이적 시즌 종료 후 이강인은 프랑스의 피에스지로 이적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엔리케 감독 선임 이후 여러 선수들을 영입했고 이강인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피에스지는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에서의 첫 시즌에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대한민국에서 열린 전북 현대와의 경기를 통해 복귀하였습니다. 그는 더운 날씨 속에서도 큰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팬들 덕분에 이번 경기를 뛸 수 있었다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개막전 이후 왼쪽 대퇴사두근 부상으로 다시 쓰러졌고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국가대표팀에서 활약하며 복귀했습니다. 이강인은 프랑스로 돌아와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스트라스부르전, 유씨엘 삼 차전 에이씨밀란전, 리그앙 십 라운드 브레스트전, 십일 라운드 몽펠리에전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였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그를 false nine 전술에 활용하며 이강인과 음바페의 조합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은 프랑스 리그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유니폼은 피에스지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파리의 팬들 사이에서도 이강인의 인기는 상당하며 그는 피에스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중용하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피에스지와 라리가 그리고 국제무대에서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르트문트전 당시 선발로 출격했던 이강인은 칠십 분 동안 그라운드를 누빈 다음 마누엘 우가르테와 교체됐다. 아쉬운 평가가 다수였다. 글로벌 매체 골닷컴은 이강인에게 오 점을 주며 전반전 단순했던 기회를 놓쳤고 이후 상당히 조용했다. 최고는 아니었다라고 평가했다. 매체가 조명한 장면은 전반 십육 분 랑딸 콜로 무아니 cutback에 이은 슈팅 장면이었다. 이강인은 순간 수비 빈 공간에 파고들어 슈팅했지만 골문을 외면했다. 기대 득점값 영 점 오칠로 매우 결정적인 찬스였지만 놓친 것이 반영됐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는 이강인에게 육 점 사 점을 부여했다. 피에스지 선수들 중 무아니와 함께 최하점이다. 이날 이강인이 도르트문트에 맞서 기록한 스탯은 볼터치 오십삼 회, 패스 성공률 칠십구 퍼센트의 성공, 슈팅 이 회, 유효 슈팅 이 회, 빅찬스 미스 일 회, 드리블 성공률 이십 퍼센트 성공, 롱볼 성공률 육십육 퍼센트 성공, 크로스 성공률 이십오 퍼센트 성공, 엑스지 영 점 육사, 기대 어시스트 영 점 일삼 등이 있다. 지난 시즌 이강인은 마요르카 그 자체로 활약했다. 매 경기 번뜩이는 탈압박, 저돌적인 드리블, 날카로운 연계로 스페인 라리가 무대에서 두각을 드러냈다.
스트라이커 베다트 무리키와 호흡도 빛났지만 직접 마무리하는 능력도 눈에 띄게 성장했다. 특히 드리블은 유럽 전체를 놓고 봐도 탑급이었다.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에 따르면 지난 시즌 이강인은 구십 차례 드리블 성공을 기록했다. 월드클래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백십이 회 성공, 고트 메시 백이 회 성공, 스타드 렌에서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 제레미 도쿠 구십육 회 성공에 이어 유럽 오 대 리그 전체 사 위일 정도다. 시즌 종료와 함께 이적설이 퍼졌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행이 유력하게 보였지만 다음 행선지는 프랑스였다. 피에스지는 엔리케 감독 선임 이후 밀란 슈크리니아르, 마르코 아센시오, 마누엘 우가르테 영입을 차례로 발표한 다음 이강인 오피셜을 냈다. 빅이어 유씨엘 우승 트로피를 노리는 피에스지가 히든카드로 이강인을 영입한 것. 이강인이 입단한 피에스지는 지난 이천십일 년 카타르 스포츠 인베스트 큐에스아이에 인수됐다. 오일머니를 통해 내로라 하는 선수들이 전격 영입됐다. 최고는 단연 엠앤엠 라인이다. 네이마르는 자그마치 이억 이백만 유로 약 삼백삼십삼억 원을 기록하며 월드 레코드를 경신했다. 음바페는 에이에스 모나코를 떠나며 일억 팔천만 유로 약 이오백사십억 원을 기록했다. 리오넬 메시는 자유계약 에프에이로 영입됐지만 천문학적인 연봉이 지급됐다. 목표는 매우 분명했다. 축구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회 중 하나인 유럽 축구연맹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우승이다. 피에스지는 메시, 음바페, 네이마르로 이어지는 엠앤엠 라인으로 우승을 노렸다. 게임에서나 볼 수 있었던 조합이 나왔지만 모든 노력은 수포로 돌아갔다. 피에스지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레알 합계 스코어 이 대 삼 패배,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바이에른 뮌헨 합계 스코어 영 대 삼 패배에 밀려 두 시즌 연속 십육 강에서 탈락했다. 결국 엠앤엠 라인이 해체됐다. 메시는 사우디아라비아 무단 여행으로 관계가 틀어진 끝에 동행을 마치고 인터 마이애미에 입단했다. 네이마르는 숱한 이적설에도 잔류 의지를 천명하고 프리시즌까지 동행했지만 끝내 사우디 알힐랄에 입단했다. 새로운 프로젝트에 돌입한 피에스지는 라이징 스타들을 전격 영입했다. 이강인도 그중 하나다. 하지만 입단 직후부터 시련이 찾아왔다. 프리시즌 친선전에서 부상을 당한 것. 결국 일본 투어에는 동행했지만 끝내 그라운드를 밟지 못했다. 대신 대한민국에서 열린 전북 현대전을 통해 복귀했다. 이강인은 더운 날씨 속에서도 큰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이 있어서 이번 경기를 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공항에서, 호텔에서, 오픈 트레이닝, 경기장에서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며 소감을 전했다. 그러면서 올 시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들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세요라며 각오를 다졌다. 개막전부터 선발 출격했던 이강인이 다시 쓰러졌다. 왼쪽 대퇴사두근 부상이었다. 입지를 다져야 할 시기에 찾아온 줄부상. 멘탈이 흔들릴 법도 했지만 걱정은 기우였다. 이강인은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나선 황선홍호에 합류해 금메달을 차지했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에도 발탁돼 맹활약을 펼쳤다. 프랑스에 돌아온 이후 더욱 날카로워졌다. 이강인은 스트라스부르전에 나선 다음 유씨엘 삼 차전 에이씨밀란전 삼 대 영 승에서 데뷔골을 터뜨렸다. 그 다음 리그앙 십 라운드 브레스트전 삼 대 이 승에서 음바페와 환상적인 합작품을 만들어 어시스트를 신고했다. 여기에 십일 라운드 몽펠리에 전 삼 영 승에서 프랑스 리그 데뷔골까지 기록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에서 보여줬던 퍼포먼스를 피에스지에서 보여주기 시작했다. 이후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 중용 아래 꾸준히 그라운드를 밟고 있다. 특히 false nine 가짜 구 번 전술에 대한 호평이 자자하다. 프랑스 알엠씨 스포르트는 피에스지는 랭스전에서 이강인을 false nine 가짜 구 번으로 배치했고 좋은 결과를 얻었다. 음바페는 이미 몽펠리에전 당시에도 이강인과 좋은 연계를 보여줬다. 이강인을 false nine으로 기용해 음바페를 보다 쉽게 만들 수 있다라고 전했다. 매체는 엔리케 감독이 false nine으로 이강인 또는 마르코 아센시오를 활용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오엔지는 피에스지 음바페 이강인 듀오 중심 전술적 혁명 향해? 라는 제목으로 두 선수 사이 케미스트리를 조명했다. 매체는 피에스지의 전환점이 되었을까? 랭스전은 음바페 해트트릭과 잔루이지 돈나룸마 선방으로 승리했다. 처음 선두에 오르게 됐지만 무엇보다도 전술적인 차원에서 새로운 시대의 첫 경기였을 수 있다라고 짚었다. 이어 엔리케 감독은 비티냐를 투입하기 위해 곤살로 하무스를 불러들였다. 그 결과 이강인이 false nine 역할을 맡았다. 앞으로 몇 주 동안 이 조합을 다시 볼 가능성이 있다. 음바페와 흥미로운 듀오를 형성하기 위해서다라며 기대감을 나타냈다. 얼마 전에는 프랑스 리그앙 차원에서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됐다. 언더커버 슈퍼스타 피에스지 이강인이라는 제목으로 파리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이강인을 조명했다. 리그앙은 피에스지에서 이강인 유니폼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킬리안 음바페나 우스만 뎀벨레보다 이강인 이름이 더 잘 보인다.
파르크 데 프랭스에는 대한민국 관광객들이 몰리고 있다. 피에스지는 이강인에게 미쳤다. 지난 여름 마요르카로부터 영입된 다음 피에스지에서 진정한 슈퍼스타가 됐다. 라며 이강인 영향력에 혀를 내둘렀다. 프랑스 국적으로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방송인 파비앙 윤파비앙 인터뷰도 함께 실렸다. 파비앙은 여러분은 이곳에서 점점 더 많은 한국인들을 볼 수 있다. 경기장과 도시 전역에서 이강인을 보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을 봤다. 신혼여행객들도 경기를 보러 방문한다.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재밌다라고 이야기했다. 리그앙은 이강인은 불과 십 세 때 고국을 떠나 스페인 발렌시아에 입단했다. 이후 마요르카로 이적했고 스페인 라리가 육십육 경기를 소화했다. 프랑스에 입성한 다음 리그 여섯 경기 동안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했다. 이강인이 지닌 다재다능함과 투지는 이미 드레싱룸과 관중석에서 그를 가장 좋아하는 선수로 만들었다라고 극찬을 남겼다. 이처럼 이강인은 그라운드 안팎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엔리케 감독은 다시 한번 이강인 카드를 꺼냈고 다섯 경기 연속 선발 출전한 이강인이 릴을 조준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